여러분, 누군가 저에게 목사님, 신앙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삶을 해석하는 방식이다 라고 대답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모두 다 우연으로 치부하죠. 이건 우연으로 일어난 일이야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인간의 인생사뿐만 아니라 우주 만물마저도 우연이라고 말해요. 반면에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요, 우주 만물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필연이라고 말하죠. 이 필연이라는 말은 누군가의 의도에 의해서 일어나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 의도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의도해서 일어나게 된다라는 말이죠. 결국 이러한 필연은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깨닫게 돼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과 세상 사람들은 다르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 다름의 해석이 다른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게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다르게 해석하게 되는 거죠. 결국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면 바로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들에 관해서 해석하는 삶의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말씀해요. 그 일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될 때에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대해서 바르게 해석하고 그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게 되죠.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메시지를 깨달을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두 주 전이에요. 예수님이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물질이 맘몬이기 때문에 불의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불의한 재물에 우리의 삶이 지배받지 않기 위해서는 나눔을 실천해야 되죠. 그래서 예수님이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말씀을 했던 겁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말씀했더니 예수님의 말씀을 가만히 듣고 있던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웃기 시작해요. 자, 그 이유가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죠. 즉, 돈을 사랑했다라는 말씀이에요. 돈을 사랑한 바리새인들은 돈이 그들의 삶의 기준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돈 있는 사람들의 말은 귀담아 들어요.
그 말이 아무리 진리라고 해도, 예수님의 말씀이 아무리 진리라고 해도 가난한 예수님의 말씀은 들으려고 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비웃었던 거예요. 자, 그러자 예수님은 지난 시간에 이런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비난하죠. 그 비난에 바로 어떤 내용이죠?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기 위해서 스스로 옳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 가운데 역사했던 이 교만한 마음을 아시고는 이 교만한 바리새인들을 하나님이 미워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천지가 없어지는 한이 있어도 이런 바리새인과 같은 율법주의자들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요. 여전히 오늘날 바리새인과 같은 율법주의자들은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옳음을 주장해요. 자, 그렇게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고 있지요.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이러한 악한 영의 역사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냥 사람들이 많이 따른다고 해서, 또한 사람들의 인기가 많다고 해서 그 사람들의 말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인 희생과 섬김의 진리의 길을 따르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실 서두에서 지난 두 주간에 걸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자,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는 이 말씀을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바로 오늘 본문이 이러한 배경에서 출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한 부자가 있습니다. 이 부자가 얼마나 돈이 많았던지 날마다 호화로운 생활을 했어요. 아마도 돈이 많아서 날마다 사람들을 초대해서 연회를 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부자와 상반되게 나사로라는 거지가 있습니다. 거지인 나사로는 부잣집 대문 앞에서 부자가 연 연회에 참석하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던 거지예요. 얼마나 가난했던지 헌데투성이로 대문 앞에 버려졌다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헌데라는 말은 몸에 나는 종기를 말합니다. 근데 종기가 났는데 돈이 없으니까, 치료할 돈이 없으니까 막 이게 뭐 종기가 너무 심해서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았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해요. 나사로가 얼마나 비참한 신세였는지를 알 수 있는 말씀이죠. 이에 반해서 부자는 날마다 호화로운 생활을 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두 사람이 죽게 됩니다. 거지인 나사로는 천사들에 받들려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됩니다. 이 말은 천국에 들어갔다라는 말씀이에요. 반면에 부자는 음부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음부는 지옥의 다른 말입니다. 그러니까 부자는 음부인 지옥에 들어가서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부자가 이런 고통을 당하게 된 것이 이미 부자가 이 땅에서요, 좋은 것을 많이 누렸기 때문에 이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반면에 거지인 나사로는 가난으로 인해서 이 땅에 고통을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천국에서는 위로를 받게 되었다라고 말씀해요. 부자는 그렇게 거지인 나사로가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모습을 보고는 간절하게 간청하죠. 바로 거지인 나사로의 손가락으로 자신의 혀를 적시게 해서 자신의 그 갈급한 목마름을 좀 해결해달라고 간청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나 음부는 이러한 부자의 간청마저도 허락되지 않는 곳이에요. 바로 부자가 있던 이 지옥과 거지인 나사로가 있던 천국에는 도저히 건너갈 수 없는 커다란 구덩이가 존재했던 겁니다. 그러자 부자는 이번에는 이렇게 간청해요. 자신에게 형제 다섯이 있는데 거지인 나사로를 보내서 자신의 형제들은 자신이 이 고통당하는 이곳에 좀 오지 않도록 그렇게 말을 전해달라는 그 간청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부자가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었는지를 알 수 있죠. 자신이 당하는 고통을 자신의 형제들은 당하지 않기를 그렇게 간절히 바랬던 거예요. 그래서 거지 나사로를 보내서 이런 말씀을 좀 하도록 간청을 한 거죠. 여러분, 이 부자는 죽은 자가 다시 살아 돌아오면 그래도 자신의 형제들이 그의 말을 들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살아서 모세와 선지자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이 말은 살아서 어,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 듣지 않는 자는 아무리 죽은 자가 다시 돌아와도 그의 말을 듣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렇죠. 우리 인간은요, 귀가 있어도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제가 아무리 설교 시간에 <laughs> 여러분에게 말씀해도 여러분들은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사람이 이야기해도 듣지 않아요. 요즘 사람들은 오히려 죽었다가 살아난 그 사실마저도 거짓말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살아있을 때 하나님 말씀 듣지 않는 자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 듣지 않는다는 사실을 지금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보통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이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대개 이렇게 해석해 왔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가난하게 살면 우리가 천국에도 가고 또 천국에 들어가서도 이 천국에서 부자로 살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미 이 땅에서 가난 때문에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천국에 가서 물질의 위로를 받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대개 저와 여러분이 오늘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가난하게 살아야 천국에 들어갈 수도 있고 또한 천국에 가서도 부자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 때문에 성도들이 이 땅에서 가난하게 사는 것이 성도들의 미덕처럼 그렇게 지금 생각해왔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왜냐, 우리가 조금 부자로 살면 괜히 좀 우리가 신앙생활 잘 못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해왔던 말씀이 오늘 말씀이죠. 여러분, 이러한 해석이 충족되기 위해서는 먼저 한 가지 의문이 해소되어야 합니다. 바로 나사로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는가라는 의문이에요. 단순히 나사로가 가난해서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는가라는 의문이죠. 여러분, 이러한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먼저 가난과 부자에 대한 정의가 명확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 성경은 가난과 부자에 대해서 정확하게 구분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부자와 가난은 사회적인 용어입니다. 자, 그래서 시대와 문화에 따라서 부자와 가난은 다르게 정의하잖아요. 가령 예를 들어서 오늘날 가난한 사람, 우리가 사는 시대에 가난한 사람은 과거에 비하면, 뭐 무려 수백 년 전에 비하면 어때요? 부자보다 더 잘 산다고 할 수 있잖아요. 오늘날 가난한 사람들이 과거에 비하면 오히려 부자에 더 가깝게 잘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자와 가난에 대한 기준은 시대에 따라 달라지게 돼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부자와 가난은 지역마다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가난한 사람은 저 아프리카나 조금 못 사는 동남아에 비하면 그래도 부자와 맞먹는 삶을 살고 있어요. 여러분, 아프리카 원주민이요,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 우리나라의 가난한 사람보다 더 못 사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문화적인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이 부자와 가난의 기준은 지역마다 시대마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말은 결국 오늘 본문의 말씀이 단순히 가난해서 천국 가고 부자라서 음부인 지옥에 간다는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 물질의 관점에서 해석한다는 그 자체가 바로 그만큼 교회가, 우리 교회가 물질의 영향에 사로잡혀 있다는 증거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무엇보다도 가난한 자가 천국 가고 부자는 지옥 간다는 말씀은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교리와도 완전히 대치되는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부자가 아무리 선을 행해도 천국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천국 가는 문제와 선을 행하는 문제는 별개의 문제죠. 반대로 아무리 우리가 물질이 불의하다라고 해서 가난하게 산다고 천국 가는 것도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은 천국 가는 문제는 오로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갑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게 되죠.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바로 앞선 서두에서 오늘 본문을 바르게 해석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 대한 배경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한 번 더 봉독해 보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데요. 한 번 더 봉독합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하다 보니 자동적으로 돈이 자신들의 삶의 중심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돈 없는 예수님이 물질에 관해서 말씀하니 웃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아니, 자기가 돈이 없으면서 어떻게 돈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어? 라고 그렇게 비웃었던 거예요. 그래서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의 말만 들었던 거예요. 심지어 자신들이 돈을 많이 가지게 되자 예수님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마저도 우습게 들렸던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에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신앙보다 돈이 더 앞섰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돈을 사랑한 바리새인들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 돌아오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 절대로 듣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결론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삼십일 절 말씀 한 번 더 함께 봉독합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여러분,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오직 삶의 기준이 돈이 되죠. 그래서 돈을 쫓아 사는 거예요. 돈이 많은 사람이 최고로 보이고 그 사람들의 말만 들리게 됩니다. 다른 어떤 말도 들리지 않아요. 결국 이 말은 돈이 말하는 말만 듣는다는 겁니다. 교회에 나오지만 예수는 믿지만 성경 말씀마저도 다 우스운 거예요.
돈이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요, 이런 성도들 꽤 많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성도들 가운데도 이런 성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행복은 조건이 아닌 관계에 있어요. 오늘은 이제 자녀를 위한 주일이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인간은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진정한 이 사랑의 관계가 우리 자녀들을 행복한 삶으로 이끌게 돼요. 나아가 인간과 인간의 올바른 관계가 우리 인간을 행복하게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 교회에서 성도들이 행복을 누리려면 성도 간의 사랑이 중요해요. 그 관계를 통해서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절대로 어떤 외부적인 조건이 돈이 많거나 작거나 이 외부적인 조건이 인간을 행복하게 만들지 못해요. 특별히 인간은요, 인류의 조상이 범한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관계가 회복되고 그 회복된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듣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은 온통 물질이 지배하기 때문에 안타까운 사실은 오늘날 교회마저도 물질의 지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선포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물질의 영향 아래에 있는 말씀을 듣는 시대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이 듣지 못하는 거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여전히 물질이 말하는 세상의 방법대로 우리 성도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요한 삼서 일 절, 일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은 분명하게 말씀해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잘 되는 길은 먼저 내 영혼이 잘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내 영혼이 잘 되는 길은 우리가 반드시 예수 믿어야 하고 그 예수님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관계가 유지될 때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해요? 내 영혼이 잘 되고 나아가 우리의 범사가 잘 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서 말씀을 드렸듯이 돈이 무서운 것이 돈이 사람에게 말을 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우리의 삶의 모든 기준이 돈이 되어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따라 사는 겁니다. 돈이 말하는 것만 들어요. 그런데 돈은 우리가 이 주 전에 말씀을 드렸죠. 맘몬이라고. 맘몬의 목적은 인간이 돈을 사랑해서 그 돈 때문에 인간의 삶이 지옥과 같은 삶을 사는 것이 맘몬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비유는 단순히 가난 때문에 천국 간다는 말이 아니고 우리가 부자라서 지옥 간다는 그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이 돈을 사랑해서 그 돈의 지배를 받는 인생은 반드시 이 땅을 우리가 살지만 지옥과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반면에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과의 지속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며 그 관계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바르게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해요. 바르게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삶의 결과를 바꾸어 놓잖아요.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삶을 살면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나아가 저와 여러분의 범사가 잘 되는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의 기준이 제발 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지하운동이라는 책을 쓰신 리처드 윔블란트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요, 루마니아가 공산화되면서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무려 팔 년 동안 지옥과 같은 지옥 감옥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 죽음의 감옥에서 살아나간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죽어야만이 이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감옥입니다. 그런데 이 윔블란트 목사님은 그 죽음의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요. 목사님은 자신도 중환자였지만 자신에게 배급된 빵을 다른 환자들에게 나누어 주게 됩니다. 그러자 목사님으로 인해서 오직 죽음만이 역사했던 그 지하 감옥에 서서히 사랑과 섬김과 희망이 피어나기 시작하죠.
그렇게 어느 날 죄수 한가운데 한 분이 목사님의 복음을 듣고는요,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자신이 몰래 혼자 먹으려고 숨겨서 가지고 들어왔던 이 설탕 한 덩어리를 자신보다 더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꺼이 내어놓게 돼요. 여러분, 처음에 감옥에 있던 사람들이요, 그 설탕을 보자 눈이 뒤집어지면서 눈빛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바로 서로 설탕을 먹고자 하는 욕망이 그들의 삶을 지배하기 시작했던 거죠. 여러분, 인간이 당을 섭취하지 못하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훈련소에서 이 주 동안 저희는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딱 배식된 밥만 먹은 적이 있어요. 이 주 동안. 그때 가장 고통스러운 게 뭔지 아십니까? 단 것을 먹지 못하는 고통이에요. 그때 딱 한 번만 콜라 한 모금만 먹어봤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 주 동안, 여러분 남성들은 이해할걸요. 예, 단 거를 못 먹는다는 고통이 얼마나 심했는지. 그러니까 지하 감옥에 있던 사람들이 배급이 부족하고 밥이 부족한데 그 설탕 한 덩어리는 어쩌면 모든 질병을 낫게 하는 어, 그런 약과도 같은 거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 믿고는 자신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그 소중한 설탕 한 덩어리를 기꺼이 내어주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 설탕을 가지고 있던 사람은 그 설탕을 먹지 못한 채 결국에는 죽고 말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런 제안을 합니다. 자신보다 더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이 설탕을 아껴두자라고 제안을 해요. 근데 그 제안을 하고 나서는요, 이 사람이 끝내 설탕을 먹지 않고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그 후로 그 설탕은요, 오래도록 먹지 않고 돌고 돌아 누구도 그 설탕을 먹지 않게 됩니다. 바로 임종의 순간에도 자신보다 더 아픈 사람들을 생각했던 거예요. 그리고는 그 설탕을 기꺼이 양보하며 다 그 지하의 감옥에 있던 성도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죽음만이 역사하던 지옥과 같은 현실 속에서도 한 사람의 희생과 섬김이 그 지옥과 같은 현실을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천국과 같은 곳으로 변화시키게 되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물질을 위해서 사는 인생은 내 인생뿐만 아니라 내 자녀들, 내 가정, 내가 속한 공동체마저도 지옥과 같은 것으로 다 만들어버립니다. 그게 물질이에요.
반면에 물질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듣고 말씀대로 사는 인생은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절망 가운데 놓여 있어도 반드시 천국을 누리게 돼요. 그 천국이 우리의 어려운 삶을 이겨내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뿐만이 아니죠. 내가 속한 가정, 공동체마저도 천국을 누리게 만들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듣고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물질이 말하는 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늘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범사가 잘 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